안녕하세요. 사회 네 번째 디딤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이어서 우리가 동서양의 행복론에 대해서 지금 공부하고 있는데, 자, 두 번째로 서양의 행복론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얘기했듯이, 자, 여기에 있는 내용들을 구체적으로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런 사람들의 행복에 대한 생각을 가지고 자기의 행복의 관점을 한번 만들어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 그런 어떤 생각 나누는 시간은 수업 시간에 함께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리스 시대, 고대 그리스 시대에는 사람들은 행복을 어떻게 봤을까요? 자, 행복은 삶의 궁극적인 목표고 가장 중요하다고 보는 거죠. 이성의 기능을 잘 발휘할 때 달성되는 거야 라고 봤다는 거죠. 자, 누가 한 얘기일까요? 바로 유명한 아리스토텔레스라는 사람이 얘기한 거죠. 자, 아리스토텔레스는 행복을 가장 중요한, 자, 최종적으로 달성해야 될 목표로 보고 있는 거죠. 자, 목표론적 관점이라고 보죠. 자, 이런 어떤 행복에 대한 그 가장 중요하다라는 그런 생각을 담고 있고, 자, 그 다음에 자, 헬레니즘 시대에는 행복은 전쟁과 혼란, 사회적 혼란에 따른 불안에서 벗어나는 거야 라고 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자, 전쟁이 계속되고 정치적으로 굉장히 혼란에 빠지니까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가졌다는 거죠. 그런 어떤 혼란에서 벗어나서 뭔가 새로운 어떤 마음가짐이라든지 뭐 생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필요했겠죠. 그래서 에피쿠로스 학파는 육체의 고통이 없고 마음의 불안이 없는 평온한 삶을 행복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평온한 삶, 어떤 육체의 고통이 없는 그런 것들이 행복이야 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그에 비해서 자, 또 스토아학파는 정념에 방해되지 않는 그런 어떤 초연한 태도로 자연의 질서에 따라 사는 것을 행복이라고 보고 있죠. 그래서 어떤 절제하고 그 다음에 뭔가 정제된 그런 삶을 추구하는 거, 이런 것들이 행복의 중요한 요소로 보고 있는 거죠. 스토아학파에서는 어떤 욕구를 좀 절제하는 삶, 이런 것들이 행복이야 라고 보고 있네요. 자, 중세로 가면은 행복은, 자, 중세에서는 신중심의 사회죠. 신중심의 사회. 그래서 <clears throat> 행복은 신앙을 통해 영원하고 완전한 존재인 신과 함께 되는 거. 자, 이렇게 영적인 삶, 신과 함께하는 영적인 삶을 사는 것이 행복이야 라고 중세시대에는 봤다는 얘기죠. 그래서 도덕 법칙을 실천하는 사람은 자, 요거는 잘못 이게 오타네요. 요거는 잘못된 거고, 자, 중세시대에는 신과 하나 되는 거, 이것이 행복이야 라고 보고 있다는 거. 요거는 자, 지워주면 될 것 같아요. 선생님이 미스프린트를 했네요. 요거는 칸트의 얘기죠. 칸트 얘기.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중세는 신중심의 사회였고 신이 모든 어떤 가치관의 기본 중심이었기 때문에, 모든 것의 중심이었기 때문에 신과 하나 되는 거, 신과 함께 할 수 있는 것이 가장 행복한 삶이야 라고 생각했다는 거죠. 자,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의 한번 비추어서 한번 생각해 볼 만하네요. 근대로 오면은, 자, 칸트는 행복은 자신의 복지와 처지에 관한 만족으로 도덕 법칙을 실천하는 사람은 행복을 누릴 자격이 있어 라고 생각했다는 거네요. 자, 도덕 법칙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죠. 칸트. 그래서 어떤 칸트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어떤 본인이 정한 그 준칙이나 도덕 법칙에 입각해서 살아가는 거. 그래서 어떤 의무나 동기를 굉장히 중요시하고, 그 다음에 어떤 선의지 이런 것들이 중요시 되고 있다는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결과나 목적보다는 의무나 동기를 중요시하고 그에 따른 어떤 도덕 법칙 이런 것들을 중요시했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공리주의, 벤담이나 밀 이런 사람들은 이 시대에 이 공리주의가 나타난 배경을 보면은 어떤 종교적 속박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의 어떤 생각이 있었죠. 그래서 벤담은 최대 다수, 벤담이라는 사람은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 선이고 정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쾌락과 행복을 동일시하는 그런 측면을 보이고 있고, 이에 비해서 밀은 유명한 얘기가 있죠. 밀이 얘기한 배고픈 소크라테스가 배부른 돼지보다 낫다 라고 하는 얘기를 밀이 한 얘기죠.
그래서 사회적으로 더 큰 공리를 산출하는, 그러니까 이익을 산출하는 그런 규칙을 정해놓은 것이 바로 공리주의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회적으로 행복의 어떤 그런 정도가 커지는 그런 것들을 추구하는 것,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네요. 자, 이렇게 다양한 학자들이 행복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삶의 목적으로서 행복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학습지 8쪽의 내용입니다. 자, 삶의 목적으로서의 행복. 자, 어떤 의미를 갖고 있을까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다양한 목적을 추구할 수 있지만 결국 자, 목적이 뭐라는 거죠? 그렇죠? 행복해지려고 살아간다는 거죠. 행복해지려고 살아간다. 그래서 성격은 일시적이고 감각적인 즐거움과 구분되고 행복이라는 것은 행복은 비교적 장기간에 걸쳐서 지속적으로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리고 어떤 단순한 쾌락, 육체적인 쾌락이 아니라 정신적인 즐거움, 이런 것들이 행복이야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삶이 행복한 삶인가 라는 질문에 어떻게 답하느냐에 따라 개인의 삶과 사회의 모습이 달라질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어떤 삶의 목적으로서의 행복, 각각 다 생각하는 게 다르겠죠. 이런 생각을 수업 시간에 같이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삶의 목적으로서의 행복을 추구할 때 고려할 점은 물질적 욕망을 인정하면서도 이를 절제하고 정신적 가치를 추구해야 된다. 물질적 욕망은 절대 안 돼라는 얘기는 아니고 이것도 물론 중요하지만은 정신적 가치를 함께 추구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담고 있는 거고, 자, 의미 있는 목표를 세우고 이를 달성하고자 하는 자아 실현의 과정에서 행복에 가까워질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어떤 일에서 얻는 결과를 중시하는 외재적 목표보다는 어떤 일로부터 만족을 추구하는 내재적 목표를 지녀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이 내면적으로 느끼는 주관적 만족감과 사회 구성으로서 누리는 사회적 여건이 더불어 중요시 되고 있다. 개인적 측면과 사회적 측면이 동시에 고려되어야 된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자, 여기 학습지 11쪽에 있는 내용이네요. 11쪽, 12쪽에 있는 내용인데 이 내용은 생각해보고 직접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의미 있는 목표가 선사하는 행복이라는 선물 이렇게 돼 있는데, 자, 미국의 한 대학에서 서로 다른 삶의 목표를 가진 졸업생 집단의 행복 정도를 비교하는 연구를 하였다. 한 집단은 돈이 많은 사람이 되는 것, 인기가 많은 사람이 되는 것 같은 목표를 추구했고, 다른 집단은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것, 더 좋은 인간관계를 갖는 것 등을 삶의 목표로 추구했습니다. 자, 어떻게 됐을까요? 자, 내재적 목표를 가진 집단이 더 행복했다라는 결론이 나왔다는 거죠. 자, 그래서 자료 2를 읽고 내가 반드시 이루고 싶은 내재적 목표를 두 가지 써보자 했습니다. 자, 역시 잠깐 멈춰두고 자신이 생각하는 내재적 목표, 자, 이 영상을 잠깐 멈춤 해놓고 내재적 목표 두 가지를 쓰고 다시 한번 플레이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 내용은 수업 시간에 오프라인 수업 시간에 생각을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행복한 삶을 위한 다양한 조건을 보면은 행복한 삶의 구체적인 조건은 다양하고 보편적 조건으로 질 높은 정주환경, 자, 어떤 생활환경, 그 다음에 경제적 안정, 민주주의 실현, 그다음에 도덕적 실천과 성찰하는 삶, 이런 것들이 바로 어떤 행복한 삶을 위한 조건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첫 번째로 질 높은 정주환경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정주환경의 의미. 우리가 자리 잡고 살아가는 터전을 둘러싼 환경을 정주환경이라고 하는데, 좁은 의미로 보면은 바로 주거환경, 우리가 지금 생활하는 주거환경을 정주환경이라고 하지만은 넓은 의미로 보면은 문화나 여가나 자연환경 등 일상생활의 전 영역을 광범위하게 일컫는데, 이런 정주환경이 쾌적하고 뭔가 생활에 편리한 시설을 갖추고 있고 범죄율이 낮고 정치적으로 안정되어 있으면 우리가 질 높은 정주환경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질 높은 정주환경의 특징을 보면은 대개 환경이 쾌적하고 편리한 시설을 갖추고 있고 범죄율이 낮다, 뭐 이런 얘기를 금방 한 얘기죠. 그 다음에 정주환경이 행복한 삶에 미치는 영향을 보면 정주환경은 기본적 삶의 필요를 충족하게 하는 물리적 환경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다. 그 다음에 정주환경은 인간의 지각, 태도, 감정에 영향을 미치고 특정한 장소에서 정서적 유대감을 느끼는 경우가 있죠. 자, 이렇게 정주환경은 행복한 삶에 영향을 미친다. 대표적인 이론을 보면은 깨진 유리창 이론이라는 게 있죠. 유리창처럼 사소한 것들을 방치해두면은 나중에는 큰 범죄로 이어진다는, 이렇게 어떤 삶의 어떤 주변 환경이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제시하는 그런 이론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나머지, 자, 오늘날 우리는 집이 지니고 있는 행복한 공간으로서의 본래 의미를 잊은 채 집을 경제적 가치만으로만 평가하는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죠. 자, 그래서 자, 두 번째 행복한 삶을 위한 중요한 조건으로서 경제적 안정을 줄 수 있는데, 자, 요 내용은 다음 시간부터 다음 디딤 영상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